면 단위에 냉면집이 있는 것도 참 신기했지만요, 소문이 자자해갖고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. 삼성식당 냉면 비주얼 한번 보시죠. 어, 맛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. 굳이 평가를 한다면 남겼습니다. 판교. 판교역 광장을 한번 보시죠. 면 단위 쪽으로는 상당히 큽니다. 역전 앞에 어디도 있는 역전 슈퍼, 역전다방 이런 거 꼭 있었죠. 저희 집사람이 가장 관심을 두었던 콩국수집입니다. 표면에는 아주 큰 정미소가 한 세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쌀가게도 보이고요. 학교 앞에 큰 정미소는 아직도 가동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이곳은 일명 장미사진관이라고 불리는 적산가옥인데요. 해방 이후 우시장, 오일장 등의 영향으로 숙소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적산가옥 건물입니다. 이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오셔서 이걸, 이 건물을 한번 기록으로 한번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 이 동일 주조장은 이천 년도까지 삼 대째 막걸리를 만들어 판교 지역에 공급하던 양조장이라고 하네요. 전화번호가 아주 인상 깊네요. 골목길을 들어가니까 큰 건물이 보입니다. 면 단위에서는 보기 힘든 극장이네요. 판교에 대단한 위세가 느껴집니다. 시간이 멈춘 마을 판교, 여러분 어떠신가요?